네, 반갑습니다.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무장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이사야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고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리라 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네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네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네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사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유다는 여호와를 알아보지 못하고 헛된 예배를 드림으로써 공의와 정의를 버렸습니다. 그들의 성읍과 도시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폭력과 비참함이 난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직접 회복시키십니다. 본문을 보면 정의와 공의가 충만하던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의 여인이 되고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고 이웃을 죽이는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스라엘이 귀하게 여기던 은과 포도주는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은은 찌꺼기가 되고 포도주는 물탄 음료가 된 것입니다. 귀하게 여기던 은과 포도주가 필요 없게 된다면 그것은 내던져질 것입니다. 백성을 돌봐야 될 고관들은 도둑과 한패가 되어 백성들의 재산을 탈취하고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빼앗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실현해야 할 자들이 뇌물에 따라서 신원을 달리하고 뇌물에 따라서 판결합니다. 따라서 부자들의 권세는 더 높아지고 고아와 과부를 위한 송사는 공의대로 판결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우상의 정치대로 살아갑니다. 외모를 중심으로 세상을 바꾸고 명예, 권세, 부, 그리고 외모가 출중하는 자들이 세상의 중심에서 활동합니다. 고아와 과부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송사를 들으시고 그들의 고통에 응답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고아였고 애굽의 종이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같이 돌보시고 먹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과 바른 관계로 다시 돌이키기 위해 모든 적들, 즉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들의 내부의 적들을 심판하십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중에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신원을 들으시고 모든 대적을 보복하십니다. 돈으로 승승장구한 자들은 돈으로 망할 것이며 명예, 권세, 외모 등으로 얻은 불의한 권력에 대하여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은 찌꺼기와 같이 그들이 버려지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유는 그들의 악함 때문입니다. 그들의 고관들이 백성을 돌보지 않고 돈을 사랑합니다. 돈의 우상을 사랑함으로 인격을 돈으로 바꾸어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을 돈의 가치에 따라서 판단, 판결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고관들의 악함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말씀과 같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참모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입니다. 악이 제거되면 재판관들은 자기의 본래의 의무에 충실할 것이고 참모들은 공의에 의하여 백성을 돌볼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나라에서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이 땅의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가 회복될 때 의의 성읍, 신실한 고을이라 불려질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하는 일터와 교회는 의의 성읍, 신실한 고을이라 부를 만한가요? 여러분의 내면은 의의 성읍, 신실한 고을이라 부를 만합니까? 하나님은 자기 나라를 회복하심으로써 언약 백성을 회복하십니다. 그의 나라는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입니다. 바로 우리가 꿈꾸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꿈꾸는 유토피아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나라를 꿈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외모를 중심으로 유토피아를 꿈꾸지만 우리가 외모를 중심으로 형성하는 나라는 유토피아가 아니라 디스토피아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나라, 하나님을 통치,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나라는 궁극적으로 평화가 없습니다. 바로 디스토피아입니다. 안락하고 즐거운 삶을 꿈꾸고 세상 나라의 부귀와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지만 인간이 꿈꾸는 유토피아는 실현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디스토피아의 세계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유토피아를 우리 중에 임하게 하시려고 오신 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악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지 못하는 세계에서 악을 제거하고 쫓아내며 정의와 공의를 가르치시고 직접 정의와 공의를 위하여 심판대에 오르셔서 정의와 공의를 우리 중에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사랑하는 우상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외모를 사랑하는 우리의 욕망 때문에 부끄러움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당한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우리를 회복하시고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심으로 우리 내면의 세상에 있는 악을 몰아내시고 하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당신의 나라를 회복하시고 자기 백성을 악에서 건져내어 죄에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선하시게 이루실 정의와 공의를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중에 임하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회복하십니다. 우리 내면에 있는 모든 악과 욕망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시게 하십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의로움을, 정의를, 공의를 온전히 드러내고 의의 성읍, 신실한 고리라 이 땅을 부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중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것이죠. 우리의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악을 모두 몰아내시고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그의 나라를 기대합시다. 그의 나라가 우리 중에 임할 것을 기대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오신 바로 이 디스토피아에 오셔서 유토피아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의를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그 의의 나라의 동역자로서 오늘 하루도 살아내고 신실한 믿음으로 어, 기도하며 어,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어, 하나님 나라의 의의 동역자로 오늘 하루도 힘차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